혈이 뚫렸다. 우리 와이프한테 조금 이 진짜 양 번호 저 번호가 그냥 치마 뺏겨야 되겠다 이제. 들어간대 들어간대 들어간대.
오, 코코.
석호 네가 빨리 들어가겠다. <laughs>
<laughs> 씨, 패스 뭐 아리랑 보이가.
어이구야. 아웃인데. 레어 맞았더라 레어.
아하, 안 벌었다, 안 벌었다, 안 벌었다.
<laughs> 레어 맞았더라 레어 오늘. <laughs> 약간 그자 지금.
올리, 올리, 올리.
서로 안 물린다 서로.
8초 안에 슛.
근데 너무 그래갖고 너무 없다. 너만 내가 조금 조금
오, 오, 잔잔바리, 잔잔바리. 아, 아하.
오, 냅다 버리뿌네.
잔잔바리.
냅다 버리뿌네 용민이처럼. <laughs> 정말 둘이 용민이하고 친하더만. 서로 카사때.
게임이다, 게임.
근데 용민이는 내한테 그 원호 그런 말 안 하는데 원호가 정말 인간 아닙니다. 거짓말 치고. 왜 친구끼리 하는데 아이 대해주면 안 돼요. 근데 좀 그런 건 있더라. 토요일날 같이 농구하는데 내한테 하듯이 상대방한테 안 하더라. 감사합니다. 착하게 하더라. 매너 있게. <laughs> 내한테만 더럽게 받고.
용빈이가 용빈이가 형님.
상대방 실수하고 괜찮으세요? 아, 몰라 매너 있게 부딪힌 그래서 괜찮으세요?
형님
내한테 더럽게 하고.
오, 오늘 레업 원투.
<laughs> 그래서 느꼈지. 아, 임마 내한테만 그러는구나. 야, 정말 레업하고 패스 다 없다. <laughs> 야, 정말 계속 대화하고 있다, 정말.
오늘 패스 턴오버 5개.
야, 정말 운동 안 하고 술만 마시나. <laughs> 들어갔다. <laughs> 야, 이게 테크니컬 안 주나?
슈팅 연습한 거 아이가?
우리끼리 지금 못 뺐잖아.
사이드 속공?
내가 오래간만에 와가지고 까먹었네. 요!
아.
목이 안 좋다. 대충 다리가 아파.
어. 아하, 왼손 없다, 왼손 없다. 왼손 없다.
세네 번.
패스 없다, 패스 없다, 패스 없다.
왼쪽만 들어가도 되는데.
오늘 와 그러노니? <laughs> 아, 명절 때 짜식이 놀았나? 어, 금방 와, 안 오노. 동기 묵고 금방. 토요일하고 오래가 언제 패러 오마 안 오노.
땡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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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땡겨.
뭐, 다 해외 출장 가노, 씨.
빨리.
존나 무서워. 나 태어날 때 해외 한 번도 안 갔다. 신혼여행도 안 갔다. 임신해가지고 6개월, 7개월인가 그랬거든. 임신했을 때. 집에 못 가고. 집사람하고 아들만 가고 나는 안 갔어. 무섭다고 안 갔다.
오.
들어올 때 안 간다고 아들 사람 없네. 우리나라도 안 가봤는데 그 말라가나.
블락인 줄.
그리고 이번에 아들 시험 치고 나면 일본 안 가야 돼. 아들 대학교 가고 그러면
야. 야.
그 아무래도 여자친구 만나고 그러면 남자친구 만나면 안 된다.
현재 파마 예쁘게 했네.
그때 가기 전에 일본 안 가야 돼.
아하.
와, 상민이 이게 제일 안 하나?
와우.
우와!
와.
야, 까비, 까비!
아.
레어 없다, 레어 없다, 레어 없다. 저 봐봐, 신발 신고 먼저 바로 이마 때리고 이거. 역시 민영준이 발등
주황 컵이들.
<laughs> 중앙코비들.
튕긴다. 파울을 했었고, 이게 파울을 했었고, 집에 현재야, 발라라, 괜찮다. 그래. 그렇지. 조금만 조금만 더 하면 잘할 텐데.
오. 깽깽이. 추억의 깽깽이 스텝.
까비, 까비!
생각이 많다. 자, 자, 들어간다. 저런 리바운드를 좋아하는데. 나 저런 리바운드 정말 좋아하는데. 그 왜냐하면 그거 딱 하면 있잖아. 그 타이밍 싸움이야. 내 그게 중요하다. 리바운드를
오.
뭐 여유
오늘 된다. 되는 날.
잠시 그럼 타이밍이. 그러니까 나는 항상 내가 요 정도 오면 내가 잡을 수 있다. 그 정도 잡고.
왼쪽이 계속 그냥 전부 다 크기가 충분합니다. 항상 요 높이는 내가 잡을 수 있어. 던지고 있다.
예.
진짜 원호는 많이 못하고 내가 볼 때 리바운드는
석판 10점 넘어가노.
우리 슈트 우리 뛰는 것만 보고. 야, 나
스틸.
와우! 완전데?
아.
나 이 리압도 들어가네? 어? 처음 봤는데. 가자 이제. 너무 붙지 말고. 그래, 빨리 패스 줘. 그렇지. 근데 리스타트 나온대.
좋은 패스. 아. 잘했어, 잘했어.
현재 믿어주라. 아, 현재 안 되는 거 맞다. 다 몰리는데 현재 믿어.
다 센다 이거.
레오 없다, 레오 없다.
왔다 왔다. 아. 찬물샷.
패스 보라지 마라.
아.
영준, 이게 뭐 이게. 축구 하나 지금. 와, 아까 패스하다 깜짝 놀랐다.
어이.
어깨 들썩들썩거리고 캐릭터 아이가. 자, 자.